인천 아트플랫폼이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아우름 프로그램 이천십사 이합 방학 예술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인천시 중구가 호텔 종사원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열었습니다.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이 가온갤러리 특별기획전을 개최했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이 예술작가와 함께 문화예술 바캉스를 즐길 수 있는 이합 방학 예술 캠프를 열었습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된 토요문화학교 아우름 프로그램 이천십사 이합 방학 예술 캠프. 인천 아트플랫폼이 여름방학 기간에 운영하는 이합 방학예술 캠프는 국제도시이면서 다문화도시 인천에 살고 있는 인천 지역 청소년이 다양한 장르의 예술가와 함께 타문화의 예술을 색다르게 경험할 수 있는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다른 나라의 문화적 특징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 올라올라 플라멩코는요, 그 인천 아트 플랫폼 인큐에 참여하였던 무테아트로 그 스페인 극단에서 참여하셔서 정열적인 플라멩코 춤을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였고요. 태국 사와디캅 가상쇼는 박민선 작가님께서 참여를 해서 가상의 태국을 건설하고 아이들과 퍼포먼스를 꾸며보는 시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청소년들은 인천 아트플랫폼의 방학예술 캠프를 통해 국내에서 접하기 어려운 다른 나라의 문화를 직접 배우며 차이를 이해하고 다른 문화를 존중해갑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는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인 호텔 종사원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개최했습니다.
네, 인천 지역의 여성들, 특히 어, 경력단절 여성과 그다음에 다문화 가정 여성들에게 새로운 어, 직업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인데요. 특히나 올해 있을 아시안 게임에 대비해서 어, 이분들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해서 어, 인재 채용을 어, 돕고자 하는 데에 있습니다.
인천 중구는 호텔 종사원 전문 인력 양성 과정 훈련생들을 대상으로 교육비와 중식비, 교통비 등이 전액 지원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호텔 종사원 전문 인력 양성 과정 수료생들은 인천 내 호텔들과 협력해 취업 지원을 받게 됩니다.
네, 호텔 리어 어, 중에서도 여러 파트가 있는데요. 에프앤비 파트나 concierge 파트를 저는 희망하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이, 수, 어, 이 교육을 수료한 직후에 어, 바로 투입이 돼서 어, 직업을 갖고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인천 중구는 이번 교육을 통해 교육생의 취업 경쟁력 제고와 현장 적응 능력을 강화하고 일자리 협력망 구축 등으로 교육생의 취업 기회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전시문화 활성화에 노력하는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이 가온갤러리 특별기획전 감각 현대미술의 묻다전을 가졌습니다. 인천과 서울, 경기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현대미술작가 십칠 인의 개별 부스로 꾸며진 이번 전시에서는 서양화와 한국화, 공예 등 칠십여 점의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요번에 가온갤러리에서 한 이 초대전은요, 주로 평면 작업을 하는 작가들 열일곱 명으로 구성된 건데요. 그 지금 현대 전체적인 빠른 문화 속에서, 어, 화가들이 이런 문화와 평면 작업을 표현한 데 있어서 다양한 매체와 표현 방법을 통해서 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전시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와의 만남의 시간을 통해 작품에 대한 설명과 예술 세계를 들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호근 관장은 이번 특별 기획전을 통해 현대미술이 보여주는 새로운 시각예술의 진수를 만끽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가 여름철 가족 단위 영화 공연 사업의 일환으로 한여름밤 별빛 영화 여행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청은 지난 칠월 육일부터 오는 시월 십구일까지 주말 동안 월미도 문화의 거리 내 학무대에서 클래식과 국악, 락 콘서트 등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을 개최합니다. 인천에 거주하면서 느낀 문제점이나 시민이 행복한 새로운 인천이 되기 위해 필요한 연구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천발전연구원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를 위해 염도체험 및 건강시식회를 오는 팔월 이십칠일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중구보건소 삼 층 대강당에서 개최합니다. 인천 중구청에서 중구 지역을 소재로 한 아름다운 사진을 찾는 제이 회 중구 홍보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 중구청 홍보체육진흥실 홍보영상팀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경기대회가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구월 십구일부터 십육일간 인천광역시 전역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양궁, 육상 등 총 서른여섯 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